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우주에 가야 하는 이유 저자 폴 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전하고 싶습니다. 저희 책에서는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서 우주 경제의 내일까지라는 상당히 폭넓은 주제로 중학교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내용으로 많은 재미난 사진과 그런 삽화들과 그 다음에 쉬운 내용으로 저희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시간이 되시면은 저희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우주 시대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2012년부터 나사의 태양계 홍보대사로서 미국과 한국, 그 다음에 전 세계 다른 나라에서 많은 분들께 나사 탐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과학자로서는 화성 인간 탐사 준비 과정에 참여했고, 퍼시비어런스 로버의 착륙지 선정 과정에 참여했으며, 퍼시비어런스 로버의 이름을 짓는 심사위원으로도 참여했습니다. 저의 어린 시절은 사실 학교에 공부하는 전혀 관련이 없는 탐소녀 같은 소년이었습니다. 그래서 들과 산으로 뛰어놀면서 모든 걸 시도해보는 그런 어린 학생이었죠. 물론 학교 성적이 매우 좋지는 않았고요, 당연히. 하지만 그 어린 시절이 남은 그 경험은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 50대 중반인데 어린 시절, 초등학교의 그 어린 시절의 그 생각과 <laughs> 제 현재의 생각은 별 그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추천하고 싶은 거는 많은 그 경험을, 많은 자연과 그 다음에 여러분이 관심 있는 것을 많이 생각해보고 도전해보는 그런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고등학교 1학년 때 너무 수학의 평균 수준이 저는 미 C였겠죠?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열심히 6개월 동안 제가 하루에 5시간씩 공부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는 수학을 좀 하게 되었고, 아이러니하게 제가 지금 수학을 가르치면서 제 삶을 영위해 나가고 있는데요. 해서 이제 또 교편을 잡은 지 20여 년 이상이 됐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좌절할 순간이 있다면 그때는 털고 과감하게 다시 한번 해보지 않은 용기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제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학생들이 학기 중간에 어려워할 때 제가 F 맞았다는 사실을 알려주면 학생들이 많은 용기와 위로를 얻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항상 이 나사 앰배서더 일하면서 활동을 하면서 한 10분의 우주인과 같이 이렇게 많은 그 학생들 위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해 봤었는데 같이 참여하고 상당히 극박한 우주 환경, 300일 이상이 나갔던 분들이 계시고요.
백 며칠 갔던 분도 계시고, 이런 분들을 보면서 전반적으로 이게 저처럼 많이 웃고 긍정적이더라. 가장 극한 상황에 있던 분들인데. 그래서 이 우주라는 공간, 정말 인류가 가보지 않은 길을 도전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정말 필요하구나. 여러분도 지금 시도를 하시는 거잖아요. 살아보지 않은 새로운 인생, 바로 그 주인공은 여러분이신데, 우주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면, 우주는 마치 신도시와 짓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에 우리가 신도시를 짓게 되면 아파트 건물을 짓게 되고 도로를 놓게 되겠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겠죠. 그것이 될 때는 사람들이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필요하게 되겠죠. 우주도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사람이 이제 우주 공간에 근지 우주 공간이나 그다음에 달이나 화성에 정착한다면 마치 우리가 여러분이 거주하는 동네에 마찬가지로 많은 그 서비스업이 필요하게 되겠고요. 모든 활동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필요하게 될까요? 여러분 필요한 것들은 보면은 사람 필요하니까 우주 농업이 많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참 그것이 가장 미래에 각광받는 그런 우주 사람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의료도 필요하겠죠. 그죠? 우주 환경에서 의료인도 필요하겠고, 또한 필요한 것이 지금 상당히 위험한 우리의 우주 탐사를 위험하는 것이 청소거든요. 너무나 그 근지구에서 떠다니는 총알보다 떠다니는 것이 10배 이상으로 날아다니거든요. 그거에 맞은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 우주의 청소부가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많은 이제 세계 각곳을 가는데 우주 쪽으로 여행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우주에 많은 호텔들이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 우주 관광도 많이 열리게 되게 되는데요. 그때는 요리사도 많이 필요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주 환경에서는 상시 근력 손실이라든지 그 신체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트니스 센터 하는 트레이너도 많이 필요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가게 되면 아이들이 돌볼 유치원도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우주에서 유튜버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우주 공간이 상당히 폐쇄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많은 엔터테이너, 케이팝스와 같은 그런 엔터테이너도 필요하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디자이너도 많이 필요하겠죠. 지금은 우주복이 상당히 안전 문제만 강조되지만 앞으로는 많은 분들이 가게 된다면 패션 감각이 필요하겠죠. 우주 공간에서의 그 헤어스타일은 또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우주에서 익스트림 스포츠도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주 공간에서 축구를 하게 된다면 우주 공간에 또 놀이터도 생기겠죠. 그래서 가장 우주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부분을 지구에서, 지구왕에서 열심히 해서 리더가 되십시오. 여러분이 우주 공간에서 또 어떻게 할까를 항상 관심을 가지신다면 그때가 되었을 때, 지금은 아직까지 많은 것이 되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한계가 있겠지만 여러분이 제 나이 때가 된다면은, 여러분이 40대, 50대 된다면 상당히 우주로 나가는 환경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이 주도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주 시대에 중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시냐?
먼저 낙관적이어야 된다. 첫 번째로. 혹시라도 여러분이 지금 내가 학업 성적이 별로 좋지 않다. 그러더라도 낙관적으로 한다면 여러분 이겁니다. 한 분야에서요. 여러분의 그 학교 성적과 상관없이 한 분야가 여러분이 10년, 20년 한다면 여러분이 최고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관심 있는 열정을 가질 수 있는 한 분야에서 최고를 준비해 나가고 거기서만 머물지 마시고 우주 환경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그다음에 여러분은 전 세계적인 리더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 바로 우주시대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을 해봐야 되고요. 그럼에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되고요. 그런 perseverance, 끊임없이 해나가는 그런 의지가 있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우주시대에 인류를 다음 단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항상 성원합니다. 화이팅!